아, 명중을 더 올릴 수 있는 게 없나? 칠악셀 띄워야 되나? 이거 바르면 칠 되겠지 그냥? 될래나 안 될래나?
안 됩니다.
두 개 띄우면 명중 오 더 올라가니까 백육십, 백오십오 되는 거잖아. 야, 왜 이렇게 안 죽지? 씨발, 안 죽을 때는 이거를 바르면 잘 죽겠지, 씨발. 떠줄 거야. 믿습니다. 이렇게 칠을 쉽게 줄 수 있는 걸. 칠 문구짝! 아, 날라갔네, 씨. 명중 귀걸이가 뜰 거야, 그러면. 하나는 뜨겠지, 씨. 아, 얼굴이 너무 간지러워. 세수 한번 봐. 떴나요? 안 떴어? 문구 안 떴어? 아씨, 잣됐다, 만수야. 명중이 갑자기 몇 떨어졌냐? 십이 떨어졌네. 가서 보스 잡으면서 씨 뛰어봐야지. 아하, 씨발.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성을 해야 되나? 그냥 질러야 되나? 둘 다 떠서 칠 도전. 오천 다이아에 칠이면 과분하잖아, 씨. 나 이 문구가 너무 기대돼. 질러놓고 한 일 분 정도 이 시간이 너무 좋아. 기회는 한번 왔다. 나 잘 띄우지 않아? 그래도 오천, 오천 다이아에 내 꽃집 있거든. 대부분 다 그렇게 띄워줬지만 저러다 재수 좋으면 칠 나오는 거야. 그럼 오천 다이아에 칠이야. 안 떠서 그렇지. <laughs> 제물. 아, 이게 딱 떠주고 칠칠 도전 한 번 더 하고 딱딱 칠 띄우고 딱딱 끝. 이 좀 반짝이는 게 신나게 반짝이네 얘가. 문구 뜰 때 됐어. 떠줘. 딱딱 끝. 왔어. 이건 떠주겠지 씨발. 만다이아의 축제. 아, 이것도 안 떠주냐? 아, 안 떴나 보네. 좆대 버렸다. 몸빵 안 된다 이거 씨발. 아, 어떻게 한 개 안 뜨냐? 아, 한 개도 안 떴어. 좆됐어 씨발. 하나 둘 셋 네 개. 이게 딱 떠주면 씨발. 이거리 두 개 다 없는 거지. 다이아 팔아요? 사만 다이아 얼마에 줄 거야? 살게. 다 살게. 사십 장 같은 소리. 무슨 개 안 사, 씨. 새끼. 장사꾼들도 비싼 사람이 구천삼백 원이야. 만 다이아당 구만 삼천 원. 자, 봐봐. 다 구만 원씩 준다고. 장사꾼들인데도 이렇게 주는데 만당 구만에 판다고? 처음부터 삼십육 불렀으면 그래 알았어 하려고 그랬는데 빈정상했어. 만 원이라도 더 싸게 줘. 원래 돈 많은 놈이 더해 임마. 세상은 괜히 많은 게 아니야. 있는 사람들이 더 하는 거야.
에라이 씨발 뜰 차례다. 이거 뜨면은 삼십육만 원 줄게. 뜨면 삼십오만 원. 단톡방 장사꾼 형님 방송 보고 계셨구만. 육만 삼천오백 다이아 있습니다. 단가 팔천 원씩 드린대. 이 씨. 안 사. 장사꾼 바로 카톡 왔잖아. 다 살게요. 뜰 것 같아. 기분 좋아졌어. 장사꾼 형님 때문에. 아, 좀 떠주지. 예, 입금했습니다. 야, 봐봐, 씨. 적당 적당히 팔아야지, 씨. 팔만 다이아면 띄우겠지 뭐. 육만 뜨면 돼. 항상 과정은 중요하잖아. 익명의 모험가님이 충 육 귀걸이를 성공하셨습니다. 재물 세 개나 들어갔다. 뜰 차례다. 아, 안 뜨네, 씨. 일단 육 하나 띄웠고. 육은 잘 띄우지, 진짜. 신기하게 잘 띄우지. 안 뜰 것 같은데. 이거 칠 되면 칠 도전이다. 일단 두 개 복구했고. 그래도 진짜 드래곤 라자는 해자라고 할 수밖에 없어. 우리 은서 왔나 보네. 어, 잘 됐다. 은서랑 러시해야 돼.
아, 아빠야.
이게 누구야? 아빠 안아줘.
아빠 스타페이드 갈래?
스타필드? 아, 아빠 지금 바쁘지?
아빠 나 스타페이드 갈래.
아빠 안아줘. 한번 안아줘.
아, 아.
삼촌도 인사하고.
안녕하세요. 이제.
너 이거
뭐야?
줄까?
뭐? <laughs> 응.
보여줘? 자,
<laughs> 아, 아니잖아.
주먹떡. <laughs> 너 아빠 이거 강화하는데 너 해볼 테야 안 해볼 테야?
해보세요.
너 이거 띄워주면 아빠 스타필드 간다.
아,
일단 워밍업 한번 해보자.
몇 짜리 나와야 돼?
오짜리 나와야지 이제.
옷자리 꼭 나오게 해주세요. 스타페이드 가게.
우리 은서도 잘해 드래곤 라자.
이제 기도. 스타페이드 꼭 나오게, 스타페이드 꼭 가게, 꼭 옷자리 나오게 해주세요. 그래서 많이 놀게, 제발요.
어.
아빠 눈 감아.
아빠 눈 감아, 눈 감았어.
절대 보지 마.
<laughs>
모두 다 눈 감아.
쓰리.
아, 나.
어?
아!
나왔어.
<laughs> 스타페이드 가자.
<laughs> 아직 칠까지 만들어야 돼.
짜리 꼭 나오게 해주세요. 스타페이드 꼭 가게. 제발요. 아, 정말.
자, 이거 빨리 만들어보자. 이거 연습 게임. 반짝거리는 게 더 비싼 거야. 이거 육 만들어야 돼. 일단 연습.
아, 알겠어.
알겠지? 해봐.
아빠랑 꼭 스타페이드 가게, 또 장난감 저 좋아하는 거 엄청 많이 사게, 또 외식도 어, 어, 군것질 하게 그래주세요.
어?
이제 기도!
기도했잖아. 또 해?
어, 어, 아빠랑 스타페이드 꼭 가게, 또 아, 조용 웃지 마.
<laughs>
저 좋아하는 거 엄청 많이 사게, 아빠 카드로.
뭐
아, 왜? 다른 거 엄청 많이 사야 돼. 아마
쓰리, 투, 원.
좋아.
이게 돼야 스타필드 간다. 이거 이제 안 되면 아빠는 이거 더 해야 돼. 드래곤 라자.
꼭이요. 거짓말 아니에요. 진짜예요. 예전에 예, 어, 부처님 얘기를 받았을까? 아니요. 꼭! 꼭! 나와! 도전! 아, 정말 안 나와!
일어나, 일어나. 안 나와도 돼. 괜찮아. 잘했어, 은서야.
스타필드 아빠 안 가도 되네? 세상은 원래 이런 거야. 다 뽑기야, 은서야. 한 번 더 기회 줘? 드래곤 라자요 삼촌들한테 말해.
그리고 나서 사장님, 육자리 나오게 해주세요.
기도 됐어, 이제. 나오게 해줄 거야. 화이팅!
파이팅! 사장님, 그리고 육자리 꼭 나오게 해주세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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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어, 어, 나왔다!
<laughs> 우와, 나왔네. 우와, 진짜 나왔네. <laughs> 은서가 해냈네. 우와, 스타필드 갈 수 있겠다, 이제.
된 거야, 이제?
어, 뭐 눌러달라고 그래야 돼, 시청자들한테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귀여운 표정 뭐 해야지. 그렇지. 뽀뽀.
빨리 가자. 빨리 가야 돼. 늦었어.
자, 여러분, 내 핸드폰으로 방송 킬게. 빠이빠이.